안녕하세요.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최고 수준의 보안을 제공하는 시큐릿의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를 가셔서 영어 또는 한글로 시큐릿을 입력합니다. 앱을 설치한 후 개인정보 노출 없이 안전하게 음성 및 영상통화, 메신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 큐알코드로 전화번호를 대체하면 내 정보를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시큐릿을 다 설치하셨다면 상대방과 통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른 사람과 통화를 하려면 상대방이 나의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됩니다. 시큐릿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. 하단에 나의 큐알 명함 보기를 클릭합니다. 스캔을 한 상대방은 설치 화면으로 이동합니다. 설치 완료 후 다시 스캔을 하면 친구 등록창이 뜹니다. 친구 등록창에서 친구 저장, 내 큐알 보내기 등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화면 설명을 하겠습니다. 채널 이름은 친구 추가를 하지 않고 일회성으로 통화할 경우에 사용합니다. 또한 상대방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으며 상대방을 친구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상대방에게 내 큐알 명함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시큐릿을 사용하여 개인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주변 사람들과 안전하게 소통하세요. 감사합니다.